많이 설레기도 하고 되게 떨리기도 하고.
지금 이 모든 게 아직까지는 잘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.
데뷔를 엄청 바래왔잖아요. 근데 막상 이제 갑자기 진짜 하게 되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요.
솔직히 무서워요. 저희를 어떻게 바라봐 주실지.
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?
기대는 큰데 성공이 보장되는 건 아니니까.
저희가 열심히 해서 충족을 시켜드려야 된다라는 부담감도 있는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저희가 데뷔를 고척돔에서 하잖아요.
너무 큰 무대라서 우리가 이런 무대에 서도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하고,
많이 걱정도 되고 불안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오고 가는 것 같아요.
최선을 다하고 싶고 잘하고 싶고 꼭 정말 이루고 싶어요.